창의와 열정으로 펼쳐가는 새로운 미래. 1990년 세계적인 자동차 산업 강국의 꿈을 안고 첫 발걸음을 내디딘 자동차 부품 연구원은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 기술의 눈부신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. 부품업계 및 완성차 업계와 협력하여 개발한 stabilizer link, ball joint 독자 모델, 샤시 코너 모듈, 자동차 front-end cooling pack 시스템, smart key 시스템, 8리터급 상용 디젤 엔진 및 후처리 시스템, 차량 시뮬레이터 등 수많은 연구개발 성과는 대한민국이 세계 5대 자동차 산업 강국으로 도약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. 21세기 녹색성장 선도국가, 그 중심에 위치한 자동차 부품연구원은 약 25만 제곱미터의 부지 위에 300여 명의 우수 인력들이 자동차 부품 기업 및 완성차 업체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